군산의 최대 상권이었던 영동이 회생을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. 상인들은 신도심 상권과 롯데몰에 치이면서 이대로 가다가는 생존할 수 없다는 위기감에 휩싸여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. 최정호 기자입니다.
군산의 최대 상권이었던 영동 의류거리입니다. 눈에 띄는 건 폐업 점포입니다. 현재 백다섯 개 점포 가운데 절반 이상은 문을 닫은 상황입니다.
올릴 수 있는 소득은 뭐 올려 지금 여기서 뭘 갖고 올려요? 소득은 없죠. 우선 소비자가 되더라뇨.
수동동 등 신규 택지로 거주 인구가 이동하면서 겪는 현상입니다. 여기에 롯데몰까지 들어서면서 상권 몰락에 따른 공도화 현상은 더욱 심해졌습니다.
자기 와이파이가 안
급기야 지역 상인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유통할 수 있는 보세 의류거리를 만들자는 대책을 내놨습니다. 여기에 환경 개선과 마케팅 지원 등이 가능한 특화거리 지정을 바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군산시로서는 섣불리 결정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오는 시월쯤 하수관거 사업이 끝나면 식당 등 업종 변화가 가능해진다며 우선 소비자층 확대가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지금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다들 뭐 하고 계시니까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한때 군산의 최대 상권이었지만 지금은 생존 위기에 몰린 영동상가. 회생을 위한 대책이 거론되지만 아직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. KCN뉴스 최정우입니다.